아까 복도에서 김 이사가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네.
응? 난 알겠던데? 둘이 결혼한다며?
에? 누가 그래?
들은 얘기야.
야, 넌 출근 첫날부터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듣고 다니는 거야? 누가 그런 헛소리 해? 누구야?
근거도 없는 소문이 나겠어.
질투하냐? 왜 그렇게 예민해?
웃겨 진짜? 아, 누가 예민해. 나 완전 둔감해.
그래? 그럼 퇴근하고 나랑 데이트할까?
나?
우리가 다시 만난 게 운명이란 생각 안 들어?
나 그런 거 안 믿어.
나도 안 믿어. 네 애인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 그 사람한테 너 안 뺏길래.
오버하지 마. 나인 같은 거 없어. 그런 거 만들 생각도 없고. 나 하나 감당하며 살기도 힘들어. 사랑은 나한테 사치야.
애인 있다며.
없어.
또 거짓말한 거야?
애인 없다는 이유로 네 맘에 들어서 합격되긴 싫었어. 그냥 내 실력으로 입사하고 싶었어.